자, 여기 경기도의 번듯한 아파트 좀 보세요. 평수만 해도 사십오 평입니다. 거실 대리석이 번쩍번쩍 빛이 나지요? 이 집의 주인은 올해 쉰다섯 된 김철수 사장입니다. 동네에서는 자수성가한 부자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찢어지게 가난했던 시절 소주 한 병 비우고 도망친 아버지. 그 기억 때문에 악착같이 살았답니다. 내 처자식은 돈 때문에 울리지 않겠다. 이게 김 사장의 평생 신조였지요. 매일 새벽별 보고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공장일. 기름때 묻은 손으로 번 돈을 고스란히 집에 갖다 바쳤습니다. 왜냐고요? 집에는 토끼 같은 늦둥이 아들 지훈이와 무려 아홉 살이나 어린 여우 같은 아내 미영이가 있거든요. 김 사장은 아내를 공주님처럼 모십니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하고 최고급 외제차까지 뽑아줬으니까요. 현관에 놓인 아내의 구두만 봐도 피로가 싹 풀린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요즘 이 집 분위기가 영 묘합니다. 김 사장이 고개를 갸웃거리는 일이 부쩍 잦아졌거든요. 안방 서랍 깊숙이 넣어둔 비상금이 야금야금 줄어드는가 하면 큰맘 먹고 지어온 비싼 녹용 보약이 순식간에 바닥을 보이는 겁니다. 김 사장이 참다 못해 아내에게 넌지시 물었습니다. 여보, 내 약이 벌써 다 떨어졌나? 분명히 두 달치였는데. 그때 아내 미영이의 표정 참 가관이었습니다. 설거지하던 고무장갑을 탁 벗어 던지며 눈을 흘기더군요. 아유, 당신 요새 진짜 왜 그래요? 본인이 드셔놓고 또 나를 의심해? 건망증이 심해지더니 이제 사람까지 잡네, 잡아. 목소리는 앙칼졌지만 그녀의 속마음은 아주 시커멓게 웃고 있었습니다. 흥, 늙은이가 눈치는 빨라가지고 그 좋은 걸 당신이 먹어서 뭐해? 힘쓸 데도 없는 주제에. 내 젊은 애인 먹이기도 바빠 죽겠구만. 아내는 속으로 혀를 차면서도 겉으로는 김 사장의 어깨를 주무르며 교태를 부렸습니다. 자기야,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래. 내가 내일 더 좋은 걸로 지어올게. 그러니까 의심 좀 하지 마, 응? 김 사장은 그 말에 또 마음이 약해집니다. 자기가 정말 늙어서 깜빡깜빡하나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말입니다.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무섭죠. 찜찜한 기분이 가시질 않는 겁니다.
혹시 도우미 아주머니인가? 김 사장의 의심은 엉뚱한 곳으로 튀었습니다. 집안일을 도와주는 아주머니가 손버릇이 나쁜 게 아닌가 싶었던 거죠. 그래서 결심을 했습니다. 거실과 안방 잘 보이는 곳에 가정용 씨씨티비, 홈캠을 달기로요. 아내에게는 둘러댔습니다. 여보, 요즘 세상이 흉흉하잖아. 당신 혼자 집에 있는데 불안해서 방범용으로 하나 달았어. 아내 미영이는 속으로 코웃음을 쳤습니다. 아이고, 가지가지 하네. 감시하고 싶으면 대놓고 말하지. 어차피 낮에는 당신 회사에 있잖아. 내가 바보도 아니고 카메라 피해 다니는 게 뭐 어렵나. 그녀는 김 사장이 출근하면 이 집이 자기 세상인 줄 알았습니다. 남편을 돈 벌어오는 기계쯤으로 여기며 완전 범죄를 꿈꾸고 있었지요. 하지만 그녀가 간과한 게 있습니다. 김 사장이 겉보기엔 투박한 공장 아저씨 같아도 기계를 다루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씨씨티비는 거실 천장 구석뿐 아니라 아내가 절대 모를 안방 화장대 위 작은 인형 눈 속에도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요. 일주일 뒤 회사 점심시간이었습니다. 김 사장은 무심코 핸드폰을 꺼내 홈캠 어플을 켰습니다. 어디 집은 별일 없나? 화면 속에 뜬 우리 집 거실. 평화로워야 할 그곳에 보고도 믿지 못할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김 사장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 화면 속에 무엇이 찍혔을까요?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힌다는 말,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김 사장의 핸드폰 화면 속 그 낯선 남자를 좀 보세요. 나이는 서른 중반쯤 됐을까요? 번지르르한 골프웨어에 근육질 몸매를 뽐내며 거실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도어락 비밀번호를 제 집처럼 누르고 들어왔는데 택배기사도 아니고 가스 검침원도 아닙니다. 그때 안방 문이 열리고 아내 미영이가 튀어나옵니다. 김 사장이 퇴근할 때와는 표정부터가 다릅니다. 마치 주인 기다리던 강아지 마냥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그 남자 품에 덥석 안깁니다. 자기야, 왜 이제 왔어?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김 사장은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이 꽉 들어갑니다. 저 남자는 바로 아내가 요즘 다닌다던 골프 연습장의 코치였습니다. 레슨비가 비싸다며 돈을 뜯어가던 그놈이 이제는 대놓고 안방까지 쳐들어온 겁니다. 아내의 속마음은 더 가관입니다.
어휴, 칙칙한 늙은이랑 있다가 우리 젊은 자기 보니까 이제야 숨통이 좀 트이네. 이게 사는 재미지. 남자는 능글맞게 웃으며 소파에 다리를 꼬고 앉습니다. 김 사장이 퇴근 후 쉬는 바로 그 자리 말입니다. 누나, 그 사람 언제 와? 오늘 좀 위험한 거 아니야? 남자가 묻자 미영이는 코웃음을 칩니다. 걱정 마, 자기야. 그 인간 공장에 박혀서 밤늦게나 기어들어올 거야. 돈 버는 기계가 딴 데 갈 데가 어디 있겠어? 돈 버는 기계. 화면 밖에서 그 소리를 듣는 김 사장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습니다. 평생을 바쳐 헌신한 남편을 고작 기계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막힌 장면은 지금부터입니다. 미영이가 부엌으로 총총 뛰어가더니 냉장고를 벌컥 엽니다. 그리고 꺼내온 게 뭡니까? 김 사장이 기력이 딸려서 큰맘 먹고 지어온 그 귀한 자연산 장어즙입니다. 거기에 제주도에서 공수해온 전복장까지 꺼내서 예쁘게 상을 차립니다. 김 사장이 먹으려 할 때는 당신 살찐다며 눈치 주던 바로 그 음식들입니다. 미영이는 장어즙 파우치를 뜯어 남자 입에 물려줍니다. 자, 우리 자기 이거 먹어. 이거 진짜 비싼 거야. 남자가 힘을 쓰려면 이런 걸 잘 챙겨 먹어야지. 남자가 낄낄거리며 받아먹습니다. 크, 역시 누나밖에 없네. 근데 이거 그 남편 거 아니야? 내가 먹어도 돼? 미영이의 대답이 김 사장의 가슴에 대못을 박습니다. 아유, 신경 쓰지 마. 그 늙은이는 이런 거 먹어봤자 밤에 쓸 데도 없어. 아까운 약 버리느니 우리 자기가 먹고 힘내야지, 응? 그녀의 속마음은 아주 뱀처럼 사악했습니다. 영감탱이 등골 빼먹은 돈으로 산 보약인데 당연히 내 애인이 먹어야지. 어디서 감히 늙은이가 보양식을 탐내. 김 사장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피맛이 비릿하게 올라옵니다. 내가 땀 흘려 번 돈이, 내가 먹어야 할 약이 내 마누라와 놀아나는 저놈의 정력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맛있다, 누나. 이 집이 좋긴 좋네. 나 그냥 여기서 살까봐. 어머, 자기도 참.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두 사람은 희희덕거리며 서로의 입에 전복을 넣어줍니다. 김 사장의 억장은 무너지는데 화면 속 두 사람은 신혼부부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김 사장은 당장이라도 회사 차를 몰고 집으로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가서 저놈들을 요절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아직 확인할 게 남았거든요. 이 난장판 속에 보이지 않는 사람. 내 아들, 지훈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다섯 살배기 내 새끼. 도대체 애는 어디 간 거야? 유치원 갔을 시간은 아닌데. 불안한 예감이 김 사장의 등줄기를 타고 스멀스멀 기어오릅니다. 두 남녀가 엉겨붙은 채 안방으로 사라지는 걸 보며 김 사장은 떨리는 손가락으로 다른 카메라 버튼을 눌렀습니다. 화면이 안방으로 바뀌기 전 김 사장은 제발 아니길 빌었습니다. 그러나 야속한 카메라는 지옥보다 더 끔찍한 진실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지훈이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김 사장의 떨리는 손가락이 안방 카메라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이 지직거리더니 어두컴컴한 방 안이 비칩니다. 커튼을 쳐놔서 대낮인데도 밤처럼 어둡습니다. 그런데 저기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작은 생명체가 보입니다. 세상에, 우리 지훈입니다. 유치원에 있어야 할 아이가 왜 집에 있는 걸까요? 아이는 잠옷 차림 그대로 무릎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얼굴이 퉁퉁 부은 게 한참을 운 것 같습니다. 그때 방문이 벌컥 열립니다. 거실에서 뒹굴던 아내 미영이가 짜증 가득한 얼굴로 들어옵니다. 그녀의 손에는 밥상이 아니라 먹다 남은 과자 봉지 하나가 달랑 들려 있습니다. 야, 김지훈. 엄마가 조용히 하라고 했지? 왜 자꾸 징징거려? 미영이는 과자 봉지를 아이 앞에 툭 던집니다. 마치 강아지에게 먹이 주듯 말이죠. 다섯 살배기 지훈이가 울먹이며 엄마 바짓가랑이를 잡습니다. 엄마, 나 배고파요. 아저씨 가라고 해. 무서워. 하지만 미영이는 아이 손을 매몰차게 뿌리칩니다. 그녀의 눈빛, 정말 엄마가 맞나 싶을 정도로 싸늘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녀의 속마음은 더 끔찍했습니다. 아우, 진짜 귀찮아 죽겠네. 저 늙은이가 싸질러 놓은 혹덩어리. 너만 없으면 내가 얼마나 자유롭게 놀겠니? 분위기 다 깨게 시끄럽고 난리야. 그녀는 아이를 혐오스러운 눈으로 내려다보며 쏘아붙입니다. 시끄러워. 엄마 손님 오셨다고 했잖아. 이거 먹고 태블릿이나 봐. 나올 생각 말고 얌전히 있어. 미영이는 아이에게 태블릿 피씨를 던져주고는 나가버립니다. 쾅! 문 닫히는 소리가 비수처럼 꽂힙니다. 심지어 밖에서 문을 잠그는 달그락 소리까지 들립니다. 자기 핏줄을 방 안에 감금해버린 겁니다.
불륜을 즐기는 데 방해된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요. 화면 속 지훈이는 잠긴 문을 바라보며 소리 죽여 훌쩍입니다. 배가 고픈지 바닥에 떨어진 과자를 고사리 같은 손으로 주워 먹습니다. 그 시각 거실에서는 미영이와 내연남의 웃음소리가 까르르 넘어옵니다. 누나, 애는 처리했어? 아까 보니까 징징대던데. 응, 문 잠갔어. 신경 쓰지 마, 자기야. 어차피 그 늙은이 오기 전까진 절대 안 열어줄 거야. 크크, 누나도 참 독하네. 그래, 우리끼리 재밌게 놀자. 김 사장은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억누르고 있던 이성의 끈이었습니다. 아내의 배신? 그래요. 백 번 양보해서 참을 수 있습니다. 돈? 까짓 거 다시 벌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이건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내 목숨보다 귀한 자식을 저 더러운 욕망의 방패막이로 쓰다니요. 굶주린 아이가 빈 과자 봉지를 탈탈 터는 모습이 김 사장의 눈에 박힙니다. 피눈물이 난다는 게 바로 이런 걸까요? 김 사장은 주먹으로 핸드폰 화면을 내리칠 뻔했습니다. 하지만 멈췄습니다. 지금 가서 난리를 치면 저 악마 같은 것들은 오리발을 내밀 게 뻔합니다. 내 아버지는 도망쳤지만 나는 도망치지 않는다. 김 사장의 눈빛이 차갑게, 아주 차갑게 변했습니다. 미영이, 너 오늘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 내 새끼 눈에서 눈물 나게 했으니 내 눈에선 피눈물을 뽑아주마. 김 사장은 조용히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저 지옥 같은 장면을 하나도 빠짐없이 담기 위해서요. 이제 김 사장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단순한 이혼이 아닙니다. 저들을 파멸시킬 완벽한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한 겁니다. 김 사장은 그날 집으로 뛰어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먹을 꽉 쥐고 한 달을 더 버텼습니다. 그 한 달은 김 사장에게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매일 밤 홈캠을 돌려보며 아내가 내연남과 모텔로 들어가는 영상, 지훈이를 방에 가두고 희희낙낙하는 음성을 하나도 빠짐없이 저장했습니다. 속은 썩어 문드러졌지만 겉으로는 더 바보처럼 웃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 사장은 아내에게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여보, 장모님 칠순이라며? 기죽지 말고 쓰시라고 오천만 원 넣었어. 미영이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입이 귀에 걸려서 남편 팔을 흔들어댑니다. 어머, 여보, 진짜 최고다. 내가 정말 당신 때문에 살아. 하지만 그녀의 속마음은 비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이고, 이 멍청한 호구. 이 돈이면 우리 자기랑 해외여행 한번 진하게 가겠네. 늙은이가 돈 쓸 줄은 알아서 다행이야. 그녀는 남편이 자기 손바닥 위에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폭풍이 코앞까지 온 줄도 모르고 말이죠. 그리고 며칠 뒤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내연남이 또 집에 와서 거실을 차지하고 있던 바로 그 시각이었습니다. 딩동 마이너스 초인종이 울립니다. 누구세요? 미영이가 문을 열자 퀵서비스 기사가 두툼한 서류 봉투를 건넵니다. 법원에서 왔습니다. 본인 수령 맞으시죠? 법원요? 미영이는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안에서 툭 떨어진 건 이혼 소장과 상간남 위자료 청구 소송장. 그 순간 현관 도어락이 띠띠띠띠 풀리며 김 사장이 들어옵니다. 평소와 달리 대낮에, 그것도 아주 싸늘한 표정으로요. 여, 여보, 이게 다 뭐야? 미영이가 사색이 되어 묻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내연남은 허둥지둥 옷을 챙겨 입느라 바쁩니다. 김 사장은 대꾸도 없이 거실 테이블 위에 유에스비 하나를 던집니다. 탁! 소리가 거실을 울립니다. 궁금하면 틀어봐. 거기에 내가 좋아하는 자기랑 찍은 영화가 아주 많더구나. 미영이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뜁니다. 설마 다 알고 있었어? 언제부터? 씨씨티비라도 달았나? 아니, 그럼 내 재산 분할은? 위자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와중에도 그녀는 아이 걱정은커녕 돈 못 챙길까봐 머리를 굴립니다. 내연남이 눈치를 보며 슬금슬금 현관으로 도망치려 하자 김 사장이 벼락 같은 고함을 지릅니다. 거기서 이 새끼야. 평생 큰 소리 한 번 안 내던 순한 남편의 고함에 두 남녀가 얼어붙습니다. 김 사장은 내연남 멱살을 잡고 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내 보약 처먹으니 힘이 좀 나더냐? 남의 집 안방에서 내 마누라랑 뒹구는 건 봐줘도 내 새끼 굶긴 건 용서가 안 돼. 김 사장의 눈에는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너희 둘 사회에서 매장시킬 거다. 변호사 셋 선임했고 증거는 차고 넘친다. 친정, 시댁, 회사? 내가 이 영상 어디까지 뿌릴까?
미영이가 털썩 주저앉으며 남편 바짓가랑이를 잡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지훈이 봐서라도. 지훈이? 김 사장이 헛웃음을 짓습니다. 내 입에서 그 이름 꺼내지 마. 더러우니까. 그는 아내의 손을 벌레 털듯 쳐냈습니다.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입고 있는 옷 빼고 아무것도 챙기지 말고 꺼져. 아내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건드려서는 안 될 역린을 건드렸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김 사장의 다친 마음은 천 톤짜리 쇠문보다 더 단단했으니까요. 그날 밤 사십오 평 아파트 현관문이 쿵 하고 닫혔습니다. 화려했던 안주인 미영이는 맨발의 슬리퍼 차림으로 차가운 복도에 쫓겨났습니다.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그녀의 몰골 좀 보세요. 명품으로 휘감았던 여자는 온데간데없고 초라한 아줌마 하나가 서 있습니다. 그녀는 핸드폰을 들어 그 젊은 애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기야, 나 쫓겨났어. 당장 갈 데가 없는데. 돌아온 대답이 가관입니다. 아, 누나. 나 지금 바빠. 그리고 소송 걸렸다며? 나까지 엮이지 않게 연락하지 마요. 뚝. 전화 끊기는 소리가 그녀의 마지막 희망까지 끊어놓습니다. 미영이는 그제야 주저앉아 땅을 치고 통곡합니다. 남편이 그리워서? 아들이 보고 싶어서? 아닙니다. 그녀의 속마음은 끝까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 내 차, 내 명품 가방, 그 비상금이라도 챙겨 나올걸. 설마 그 곰 같은 인간이 진짜로 날 내칠 줄 알았나? 한 번만 봐주지, 진짜 너무하네. 그녀는 자신이 잃어버린 것이 돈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울타리였음을 죽을 때까지 모를 겁니다. 자, 이제 집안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폭풍이 지나간 거실은 오히려 더 고요하고 따뜻해졌습니다. 김 사장은 난생 처음 공장 작업복이 아닌 곰돌이가 그려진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서툰 칼질 소리가 탁, 탁, 탁 도마를 울립니다. 인터넷 레시피를 보며 끓인 된장찌개. 모양새는 좀 투박합니다. 두부도 삐뚤빼뚤하고요. 하지만 식탁에 앉은 아들 지훈이의 표정을 보세요. 방 안에 갇혀 찬 밥을 먹던 아이가 이제야 활짝 웃고 있습니다. 지훈아, 아빠가 간을 잘 못 맞췄어. 맛이 좀 없지? 김 사장이 머쓱하게 웃으며 묻자 지훈이가 숟가락 가득 국물을 떠먹으며 대답합니다.
아니야, 아빠. 진짜 맛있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아이의 입가에 묻은 국물을 김 사장이 투박한 손으로 닦아줍니다. 그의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울컥 치솟아오릅니다. 그동안 돈만 벌어다 주면 최고의 아빠인 줄 알았습니다. 좋은 차, 넓은 집, 비싼 장난감. 그게 가족을 지키는 방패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내 새끼가 진짜 필요했던 건 비싼 전복죽이 아니라 마주보고 웃어주는 아빠의 눈길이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김 사장은 지훈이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지훈아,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늦게 알았어. 이제 다시는, 절대 다시는 너 혼자 방문 잠그게 안 할게. 김 사장의 등 뒤로 석양빛이 길게 들어옵니다. 비록 아내는 떠났고 가슴에 상처는 남았지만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해 보입니다. 빈자리는 컸지만 사랑으로 채우니 오히려 집이 꽉 찬 느낌입니다. 여러분, 세상살이가 참 그렇죠? 돈이면 다 될 것 같아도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사람의 진심입니다. 김철수 사장의 인생 이막은 아마 서툰 된장찌개 맛처럼 조금 짜고 싱거울지는 몰라도 사람 냄새 폴폴 나는 진짜 행복으로 가득할 겁니다. 자식을 지키는 것. 그것이 남자의 마지막 자존심이자 가장 위대한 사랑이니까요. 지금까지 우리 동네 김철수 사장의 기막히고도 가슴 찡한 이야기였습니다.